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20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천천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 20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지난밤에 평안하게 쉬셨습니까? 네, 좀 시원해서 자기가 낫지요? 어제는 지금 탕자의 비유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어제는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유산으로 상속받고 그것을 다 처분하여서 먼 나라로 갔다가 아주 비참한 처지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 떨어진 그 상태에서 회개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되겠다고 결심한 그 부분까지 저희가 말씀을 묵상하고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 20절에 보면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라고 제일 먼저 시작을 합니다. 이 둘째 아들은 마음에 결심한 데서 끝나지 않고 회개의 완성, 회개가 이루어지는 그런 실천까지 본인이 마음에 결심했던 것을 실제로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그런 행동으로 옮기면서 온전한 회개를 하는 그런 참된 회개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결심대로 이제 아버지께로 고향으로 향합니다. 이 둘째 아들이. 그런데 이 탕자가 동네 어귀에 들어서자마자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을 생각하면서 갔을까요? 그를 알아본 이웃들이 돌을 던져서 그를 죽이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고향집에 갔는데 아버지와 큰형이 이 둘째 아들을 쫓아낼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가지 않았을까요? 본인을 환영해주고 환대해주리라는 아마 그런 생각을 하지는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20절 말씀에 보면 어떤 일이 이루어집니까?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아버지는 자신을 떠나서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한 생활을 했던 그런 아들일지라도 그가 돌아올 때는 그 아들을 외면하지 않고 몸소 뛰어나가 반갑게 맞아주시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죄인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십니다. 이 아들과 아버지의 끊어진 관계의 회복은 아버지의 환대로 이루어집니다. 아버지는 큰 사랑과 애정을 가지고 이 아들을 영접합니다. 아직도 거리가 먼데 그 멀리 떨어져 있는 아들을 먼저 알아보고 달려가십니다. 아버지의 자비로운 눈을 우리는 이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아들이 돌아올 것을 기대하면서 빈 거리를 살펴보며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아들이 회개의 말을 하기도 전에 힘들고 지친 그 아들의 모습을 측은히 여기는 그런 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자비로운 마음입니다. 측은히 여기다라는 뜻은 도와주지 않으면 마음이 아파서 견딜 수 없게 된 그런 상태를 의미합니다. 아들이 참회의 고백을 하지 않았는데 아버지는 그저 그 아들을 불쌍히 여긴 것입니다. 또 우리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품위가 떨어지는 것, 그것도 아랑곳하지 않고 개의치 않고 그 아들에게로 달려가는 그런 아버지의 자비로운 발도 볼 수 있습니다. 또 목을 안고 입을 맞추는 그 아버지에게서 그 팔도 너무도 자비롭고 그 입도 너무 자비로운 그 아버지의 자비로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입맞춤은 아들에 대한 무조건적인 용서를 뜻합니다. 그리고 원어를 보면 이 입맞춤은 아주 열렬한 입맞춤이고 계속해서 여러 번 거듭해서 입맞춤을 하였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 죄인인 탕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그 아버지 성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아버지가 잃어버린 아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다가 돌아왔을 때 반갑게 맞이하면서 기뻐하는 그 모습을 통해 우리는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심정을 생생하게 볼 수 있습니다. 아들을 잃어버렸는데 찾지 않을 아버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죄인이라고 여겼던 모든 세리와 죄인들, 그 세리와 죄인들도 아들로 찾으신다는 겁니다.
잃은 아들을 되찾기 원하시는 이 아버지 비유는 잃은 자를 찾으시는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아주 잘 나타내 줍니다. 아들을 기다리던 아버지, 그리고 그 기다리던 아들이 돌아오자 환대한 아버지는 아들을 조건을 따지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속히 제일 좋은 옷을 꺼내라. 그리고 입혀라. 손에 가락지를 끼워라. 발에 신을 신겨라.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만나기 전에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이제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아주십시오. 이렇게 청하려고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꺼내지 못했습니다. 이 말을 꺼내려고 했는데 아버지가 서둘러서 종들에게 이런 지시를 하는 바람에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이 말을 미처 꺼내지 못하게 된 것이죠. 제일 좋은 옷이란 이 옷으로 번역된 스톨렌이란 말은 끝이 바닥에까지 끌리는 남성용 긴 옷이라고 합니다. 이런 옷은 주로 왕들과 제사장들과 같이 지위가 높은 사람들이 입는 옷이었습니다. 이렇게 높은 지위의 사람들이 입는 옷을 아들에게 입힌다는 것은 아버지가 아들을 귀하게 여긴다. 그리고 이전에 그가 지녔던 아들의 신분과 지위를 다시 인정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가락지를 끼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권위를 나타내는 인장반지 같은 이 가락지를 아들에게 끼워주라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권한을 다시 그 아들에게 위임한다는 증표입니다. 신을 신기라는 것도 그 아들이 자유인의 권리를 다시 회복한다는 의미입니다. 당시 종들은 맨발로 다녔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께로 돌아온 이 둘째 아들은 종이 아니라 다시 자유인의 권리를 회복하였습니다. 살찐 송아지를 잡으라고 한 것도, 살찐 송아지는 가장 귀한 손님이 오는 날에 잔치를 위해서 미리 예비해 둔다고 합니다. 그런데 잃어버린 아들이 돌아왔으니 그날은 아버지가 죽어도 여한이 없는 그런 기쁜 날입니다. 그래서 그 큰 기쁨 때문에 가장 귀한 손님이 왔을 때 잡는 그 살찐 송아지를 잡으라고 했던 겁니다. 이렇게 아버지는 아들을 환대하고 24절에 보면 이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떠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는 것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아버지를 떠났을 때 아들에게는 죽음이 닥쳐왔습니다. 아버지께로 돌아올 때는 다시 생명을 찾았습니다. 이같이 아버지를 떠난 인간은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 있을 수밖에 없고 아버지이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은 다시 생명을 얻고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는 왜 이 둘째 아들을 그렇게 방탕하도록 내버려 두셨는가? 답은 이렇습니다. 둘째 아들을 존중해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분깃을 나눠달라고 했을 때도, 또 먼 나라에 가려고 했을 때도, 또 먼 나라에서 허랑방탕한 삶을 살았을 때도 그 아들을 존중하고 사랑했습니다. 진심으로 인격적으로 아들을 사랑한 거지요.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 먼 나라에 가서 비참한 인생을 살 때 아버지가 알았을까 몰랐을까? 많은 종들을 다 풀어서 그 아들이 살고 있는 그 나라, 그 아들을 찾아내서 그 아들을 강제로 멱살이라도 잡아서 끌어오지 않았나. 그렇게 해서 살릴 수 있지 않았을까. 또 제멋대로 살려고 했을 때 종들에게 그 아들 정신 좀 차리게 실컷 좀 두드려 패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아들을 아버지가 강권적으로 붙들어 놓고 묶어놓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스스로 돌이킬 때까지 오랫동안 애태우면서 기도하며 기다리셨습니다. 아버지 곁을 떠났을 때 이 둘째 아들은 자기의 자유로운 그 자유와 권리로 자기의 앞길을 스스로 헤쳐나갈 수 있다고 나갔습니다. 그러나 돌아올 때도 마찬가지로 어떤 아버지의 그런 강제적인 그런 모습이나 또 종들을 통해 강제로 끌어오는 그런 방법이 아니라 스스로 깨닫고 마음이 움직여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그것을 기다렸습니다. 아버지를 무시했던 더러운 마음, 재산을 제멋대로 방탕하게 낭비한 그런 생활 방식, 이런 것이 심각한 잘못이요 죄악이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고 돌아오기를 기대했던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버지를 공경하고 사랑하는 그런 아들을 진심 어린 마음으로 원했던 거죠. 반복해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이 없는 인형이나 기계처럼 조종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자유의지를 말살하고 제멋대로 부려먹는 그런 폭군이 아니십니다.
인간을 제외한 모든 만물은 자기 스스로 선택할 자유의지가 없습니다. 우주 만물과 자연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법칙대로 운행을 합니다. 또 다른 동식물은 하나님이 지정하신 그런 본성과 생리를 따라 생장하고 활동합니다. 거기서 어긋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살펴보는 15장의 세 가지 비유 중에서 첫 번째에 잃은 양, 두 번째에 잃은 드라크마, 이것은 자유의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 의해 그 잃은 양과 드라크마를 찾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세 번째 비유, 탕자의 비유에서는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 그 둘째 아들은 스스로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오직 인간에게만 자기의 의지대로 선택할 그런 자유를 하나님께서 주셨고 하나님과 인격 대 인격으로 교제할 특권을 인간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여받은 자유와 권리를 기꺼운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위해 사용할 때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접하셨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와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자주 이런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내가 이런 선택을 하도록 내버려 두셨을까? 이 길을 가지 못하게 내 다리를 부러뜨려서라도 좀 막지. 이런 원망과 불평을 터뜨릴 때가 있습니다. 몇 주 전에 교회 상담을 오신 한 40세 정도 되는 여자분이 계셨습니다. 한참 한 2시간 상담을 했는데요. 결론은 그겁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렇게 망가뜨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떤 남자친구한테서 연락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남자친구한테 연락이 오게 해달라고 저에게 기도 부탁을 하러 온 겁니다. 그런데 연락이 안 오면 그런 하나님, 지금까지 자신을 힘들게 한 그 하나님을 저주하고 안 믿을 거라는 겁니다. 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호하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본인이 다 잘못된 길을 선택하고 가놓고 왜 하나님을 탓하고 원망하느냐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사랑하고 하나님 손 꼭 붙잡고 앞으로 남은 인생을 살라고 했습니다. 자기가 잘못된 길을 가면서 자기 다리를 부러뜨려서라도 막으셨어야지 왜 자신은 이렇게 비참한 인생을 살게 내버려 뒀냐고 원망하는 그 사람이 우리가 우리의 또 그 사람 속에서 우리 자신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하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무시무시한 일을 벌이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는 그런 경험을 통해서 한 사람이 성숙하게 되듯이 타락한 이 세상을 살면서 믿음의 사람들 역시 그런 어려움을 겪고 또 시행착오를 겪고 그렇게 삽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아파하고 신음을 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침묵하시고 저 멀리서 지켜보시기만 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침묵하고 방관하는 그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때 분노를 하기도 하지요. 먼 나라에서 인생을 낭비하며 사는 죽어가는 그 탕자 역시 우리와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를 원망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해서 아버지가 아들을 방관하였던 게 아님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아들이 깨닫기를 오랫동안 기도하며 기다리셨던 그 아버지, 눈물을 흘리고 가슴을 두드리며 하루하루를 견디셨던 그 아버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여전히 기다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더럽고 망가진 죄인에 불과한 우리들, 그렇지만 여전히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접하고 계시다는 사실에 감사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대접하셨듯이 우리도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아시는 그런 오늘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말씀에 끊임없는 설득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 독생자를 내어주신 그 사랑을 점점 더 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내 삶을 살아온 시간만큼 나를 기다리고 참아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참고 기다리신 아버지 하나님의 인내가 있었기에 이 새벽에 단잠을 깨워서 주님 앞에 엎드린 저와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있음을 다시 기억하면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사랑과 환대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이런 환대와 사랑이 지금 우리 성도님들 마음속에 기억이 나시는지요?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죄인인 나를 아무 말도 묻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끌어안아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는지 말입니다. 그러면 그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나는 누구에게 나타내주고 보여주고 있습니까? 자녀들에게 그 자비로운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주고 있습니까? 아니면 자녀들에게조차 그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보여주지 못하는 삶을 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탕자의 아버지는 너그러웠습니다. 자식에게 죄를 추궁하거나 분을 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돌아온 아들을 존중하고 격려해주고 귀히 여겨 주었습니다. 나에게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나의 육신의 아버지가 이런 분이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어떤 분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이런 아버지가 부모가 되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아이들이 이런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자비로우신 아버지로 점점 더 알아가고 느끼게 되고 그 품에서 행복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또 우리의 자비로움, 삶 속에서 나타나는 그 자비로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알게 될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나타내는 귀하고 복된 삶 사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로우심을 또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누가복음 6장 36절 말씀에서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고 하신 그 말씀대로 아버지 하나님 닮은 자비로운 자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를 맛본 저희들이 이제는 나를 통해 그 자비로우심을 흘러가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님께서 그 은혜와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우리 교회 공동기도문 말씀삶 공동체에 대해 오늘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과 삶이 어우러져야 참된 부흥이 일어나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허물과 연약함을 겸허하게 고백하며 말씀을 사모합니다. 진리의 말씀, 성경에 약속된 하나님의 부흥을 기다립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임재와 현존으로 사랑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주님, 우리 공동체의 비전을 굳센 믿음으로 거듭하여 선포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거룩한 리더십으로 그리스도인의 삶과 세계를 변화시킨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성경 통독, 말씀 묵상, 말씀 암송에 모든 성도님들이 동참하여 큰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늘 금요 심야 기도에 많은 분들이 나와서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응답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구역 모임이 활성화되게 하시고 모일 때마다 큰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교육부서 여름사역이 잘 준비되게 하시고 준비하시는 목회자님들과 선생님들을 축복하옵소서. 2015 여름 선교를 준비 중인 일본 선교부와 의료 선교부를 축복하옵소서. 성도님들의 가정과 직장, 사업과 자녀를 형통하게 하여 주시고 환우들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공동의 기도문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고 가지고 오신 각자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주여 귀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 자비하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으로 저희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하시고 또 주님 말씀으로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대로 저희들 주님의 자비하심을 나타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필요한 오늘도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 가는 곳곳마다 주님의 자비하심과 사랑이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자녀되게 축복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날마다 주님의 아버지 사랑으로 충만케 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올려드리는 기도 가운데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시고 성령께서 붙들어 주옵시고 아버지 응답받는 귀한 시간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많은 문제들 가지고 어려움 가지고 나왔지만 아버지가 하나님의 자비하신 그 사랑 저희들을 지켜보시고 기다리시고 주님 손 꼭 붙잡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인격적으로 대하시는 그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 저희들 아버지 온 마음과 정성을 들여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하늘문이 열리고 저희들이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 말씀상 공동체 아버지 말씀 통독하고 또 아버지 암송하고 또 아버지는 그 말씀 묵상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큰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날마다 주님 만나게 하시고 주님 뜻대로 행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금요 심야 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일교고 헌신하는데 아버지는 함께 많이 모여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게 하시며 하늘문을 여시고 기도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구역 모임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모이기에 힘쓰며 모일 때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고 말씀의 은혜가 풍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서로를 위해 중보할 때 놀라운 주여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기도와 간구와 그 귀한 모임을 통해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구역 모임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육부서 여름 사역 준비 중에 있습니다. 피곤치 않도록 도우시고 모든 목회자님들과 선생님들과 또 부모님들과 아이들이 사모하며 나오게 하시고 말씀으로 변화되는 귀하고 복된 날 되게 하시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2015 여름 선교 준비 중에 있는 우리 일본 선교부 의료 선교를 축복하옵소서. 아버지 강한일 목사님과 우리 또 선교팀 팀원들 축복하시고 아버지 참으로 기도하며 주님 만나며 주님 손 꼭 붙잡고 하나님의 뜻대로 잘 준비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사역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의료선교부의 모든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 선생님들 돕는 손길도 축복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귀한 시간 내서 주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귀한 사람들 통해서 많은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나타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자녀를 형통하게 하시고 지켜주시고 강건케 하시며 특별히 우리 환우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은 한없는 자비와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주님의 능력으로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